안녕하십니까. 초기 그리스도교와 영지주의라는 책을 쓴 저자 조재형 박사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영지주의는 영적인 것은 선하고 물질적인 것은 악하다는 극단적인 이원론으로 인해 구약의 창조주를 물질을 만드는 저급한 신으로 격하하였고, 또한 예수의 성육신과 죽음과 부활을 부정하는 가현설을 주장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영지주의는 이단으로 정죄받고 기독교 역사에서 5세기 이후에는 그 운동이 쇠락해 갔습니다. 이런 과거사 때문에 전 세계 기독교에서의 영지주의 연구는 굉장히 미비했고 한국에서도 이 연구를 꺼려왔습니다. 그럼에도 1945년을 기점으로 영지주의에 대한 중요성은 다시 조명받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집트 나일강 중류의 나그함마디라는 곳에서 기독교가 전통적으로 채택하고 있는 성서와는 전혀 다른 예수의 행적을 전해준 문서들이 대량적으로 발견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나그함마디 서고 또는 나그함마디 문서로 지칭되는 이 문서의 출현으로 영지주의 연구에 다시 불이 붙었지만 2021년 현재까지 아직 그 연구 성과는 전 세계적으로 특별히 한국의 신약계에서도 뚜렷하지 못한 형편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사유는 이 문서가 콥트어로 기록되어 있어서 기본적인 연구 조건에서 이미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삼위일체론 등 전통적인 기독교의 교리와 좀 이질적인 주장이라는 위험성, 경계심 이런 것들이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제약 속에서 한국 신학계, 특별히 신약학회에서 나그함마디 문서와 영지주의 연구에 불을 지피고 나온 성과 중에 하나가 바로 저희 책 초기 그리스도교와 영지주의입니다. 저는 영지주의에 대한 연구가 배관시되는 한국 개신교의 풍토 속에서 무엇보다도 먼저 영지주의 연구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저는 기독교 초기에 이단으로 배격된 소위 영지주의와 그 이전부터 헬레니즘 세계를 풍미했던 영지사상은 분명히 구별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비록 제목에 영지주의라는 이름을 쓰고 있지만 저희 의중에는 영지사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는 영지를 이 세상의 속박에서 인간을 구원하는 특별한 지식을 통칭하는 것으로 헬라의 철학자 플라톤의 영향으로 신약성서 탄생 이전에 이미 보편화된 이원론적 지식 체계로 규정합니다. 저는 영지사상의 핵심은 모나드와 영혼의 여행이기 때문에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2세기부터 4세기에 형성되어 기독교의 이단으로 낙인 찍힌 영지주의보다는 기독교 이전의 영지사상에 대한 것입니다. 이 영지사상이 신약성서 형성에 크게 기여하였고 나아가 기독교 사상의 형성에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 책에서 영지주의와 영지에 대한 정의, 초기 영지주의 종파들의 신학과 특징, 예를 들면 이제 발란티누스, 바실리데스, 세파, 이런 그 종파들의 특징, 그리고 신약성서 본문에서 고대 영지사상이 어떻게 나오는가를 다뤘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책 속에서 더 자세한 사항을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